안녕하세요, 사이비쌤입니다. 문제 딱 보면 여기에 뭐예요? 문자가 X도 나와 있죠, Y도 나와 있죠. 이렇게 문자가 두 개 이상인 경우, 그럴 때 이렇게 푸는 거예요. 그전에는 X만 나왔을 거예요. 그러니까 문자가 X밖에 없었어요. 그러나 여기서는 문자가 벌써 X도 나왔지만 Y도 나와 있죠. 그러면 차수를 먼저 볼게요. X 입장에서는 이 차죠. 근데 선생님 여기 일 차도 있잖아요. 예, 맞아요. 높은 차수를 그 차수 읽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이 차도 있고 일 차도 있으면 뭐예요? 높은 차수, X의 높은 차수 이 차. 그럼 얘는 이 차라고 해요. Y 입장에서도 이 차가 있고 일 차가 있죠. 높은 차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Y 입장에서 이 차라 그래요. 그럼 보세요. X에서도 이 차, Y도 이 차죠. 그러면 일 번일까요? 이 번일까요? 예, 이 번이에요. 차수가 같죠? 그럴 때는, 그럴 때는 아무 한 문자에 대해서, 아무 한 문자라는 건 뭐냐면 여기선 엑스, Y잖아요. 그러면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라는 얘기예요. 높은 항에서 낮은 항으로. 그러면 X에 대해서 내림차순 한번 정리할게요. X 입장에서 제일 높은 애 누굽니까? X제곱이죠? X제곱 이렇게 돼 오세요. 그 다음에 여기 X제곱 더 있습니까? 없죠? 그럼 이제 더 이상 됐고, 그 다음에 X제곱 다음이 뭐예요? X죠? X가 어디 있습니까? 어, 여기도 있네? X 오고, 여기도 X니까 여기 오고. 그 다음에 뭘까요? X가 없는 애죠? 자, X가 없는 애 뭡니까? 그렇죠. 얘들이 X가 없잖아요. 그러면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쫙 써주세요. 깔끔하죠? 자, 그 다음 뒷부분에서 보시면 이 마이너스가 있잖아요. 이 세 개 중에 마이너스를 묶어주셔야 돼요. 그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경험치에서 나오는 거예요. 여기서도 X도요. X도 양쪽에 있잖아요. 그럼 X로 묶어주셔야 돼요. 첫 번째 시행착오 한 거, 두 번째 시행착오 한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. 자, 이거는 어떻게 돼요? 인수분해 해가지고 요거 두 개로 이렇게 분리되죠. 인수분해 해가지고 이렇게 됐죠. 그 다음에 곱해서 마이너스 되는 방법은 마이너스 플러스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잖아요. 전 여기서는 마이너스 플러스를 가정을 할게요. 그 다음에 곱해서 삼 엑스 제곱이 되려면 곱 삼 엑스를 여기다 쓰고 X를 여기다 쓸게요. 그래놓고 한번 실제로 해볼게요. 대각선으로 곱해서 더한 게 이 가운데 부분이 나와야 되잖아요. 자, 이거 곱하면 몇입니까? 삼 엑스와 Y 곱하면 몇이요? 삼 엑스와이 여기다 옆에다 썼어요. 그 다음에 삼 엑스랑 마이너스 곱하면 몇이요? 마이너스 삼 엑스. 자, 이렇게 썼죠. 그 다음에 얘 이제 대각선 곱할게요. 근데 대각선 볼 때 이 마이너스를 분배해야 되잖아요. 그걸 여기다 잠깐 썼어요. 여러분들 헷갈릴까봐. 얘 대신 얘로 봅시다. 얘랑 얘랑 곱하면 몇이요? 마이너스 엑스와이. 얘랑 얘랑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. 자, 그러면 이 두 개를 어떻게 돼요? 더한 게, 더한 게 가운데가 나와야 되잖아요. 더해봅시다. 두 개 더하면 몇이에요? 이 엑스와이. 더하면 몇이에요? 마이너스 오 엑스. 자, 보세요. 얘가 가운데가 나오나요? 자, 가운데가 보기 힘들면 X 분배된 걸 이거로 봅시다. 내가 친절하게 여기다 썼어요. 그러면 얘랑 얘랑 지금 같아요? 다르죠? 얘는 마이너스이고 여기는 플러스잖아요. 다르잖아요. 이거 보-, 여기도 다르고. 그래서 이건 또 실패했다는 얘기예요. 자, 두 번째 다른 경우의 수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이렇게 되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되려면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인데 이번에는 아까 마이너스 플러스 했죠? 이번엔 바꿔볼게요. 플러스 마이너스 바꿔볼게요. 얘는, 얘는 아까 삼 엑스 X로 했잖아요. 자리 바꿔볼게요. 근데 요거 이제 대각선 곱하려고 하는데 이 마이너스 분배해줘야 되잖아요. 분배한 걸 여기다 쓸게요. 얘랑 얘랑 곱한다고 생각하세요. 자, 얘랑 얘랑 곱하면 몇입니까? 마이너스 엑스와이 나왔죠?
자, 곱하면 몇이에요? x랑 이랑 곱하면 x. 삼 엑스랑 y랑 곱하면 뭐, 어떻게 돼요? 삼 엑스와이. 삼 엑스랑 이랑 곱하면 몇이에요? 육 엑스. 더하면 이 엑스와이, 더하면 칠 엑스. 자, 이게 가운데 나오나요? 자, 요게 보기 힘들면 x 분배한 다음에 여기다 다시 썼어, 제가요. 얘랑 얘랑 같아요? 틀리잖아요. 벌써 부호도 틀리고 오가 아니고 칠이고. 그럼 이것도 또 안 된다는 얘기야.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해보는 거예요. 이렇게 플러스도 마이너스도 자리 바꿔보고 숫자 삼도 여기 왔다 갔다 바꿔보고 수많은 시행착오를 해보고 해보고 나서 결론은 이거예요. 대각선으로 곱해서 더한 게 이 가운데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대각선 곱하는데 이 마이너스 분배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, 얘를 여기다 분배해 놓고 여기다 예쁘게 써놨어. 그러면 얘랑 곱한다고 생각하세요. 자, 얘랑 얘랑 곱하면 몇입니까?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여기다 썼어요. 자, 삼 엑스랑 이랑 곱하면 몇이야? 삼 엑스죠? 삼 엑스 썼어요. 자, 그 다음에 얘랑 또 곱해야 되죠? 얘랑 얘랑 곱하면 몇입니까? 엑스와이 썼어요. 얘랑 얘랑 곱하면 이 엑스죠? 썼어요. 더하면 몇입니까? 마이너스 엑스와이, 오 엑스. 얘가 가운데가 나오는지 봅시다. 자, 가운데 보기 힘들면 이거 전개된 게 아까 이게, 이게 가운데잖아요. 어때요? 똑같죠? 그러면 성공한 거야. 그러면 자, 요거 이제 나란히 쓰는 거죠. 이렇게 삼 엑스하고 요거 요거 그대로 쓰는 거죠. 또 이거 나란히 쓰는 거죠. X 앞에 A잖아요. X 앞에 삼, Y 앞에 B잖아요. Y 앞에 마이너스 일, B는 마이너스 일. 깔끔하죠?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천재!